피닉스입니다. 제가 오늘은 동물은 다이아 칼로 몇 방인지, 동물이랑 몬스터랑 몇 방일까요? 제가 박쥐랑 그런 것도 할 수 있긴 있는데 한번 해보려고요. 해보면 해볼 거, 할 수 있으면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주민은 몇 방인가 알아보기로 했는데, 잠깐만, 몇 방이었지? 하나, 둘, 셋, 세 방? 자, 한 명 내보내고. 에메랄드 갖고 싶지? 갖고 싶지? 나 진짜 쳐다본다. 닭은 한 방. 소는 몇 방일까요? 몇 방, 몇 방? 몇 방입니까? 소씨. 소씨는 바로 한 방 했죠. 그 다음 한 명 두 방인데, 진짜 두 방입니다. 돼지. 돼지는 한 방, 두 방. 양은 한 방. 늑대 한 방. 오셀롯, 오이씨. 저는 큰 걸 잡을 거야. 얘 무서워 안 해, 나. 오셀롯. 아이씨, 도망치지 마봐, 오셀롯. 두 방입니다. 오셀롯 두 방. 버섯소 몇 방일까요? 버섯소 두 방. 자, 박쥐 방인지 알아보기로. 한 방. Creeper. 터지면 안 되니까 빨리 해야. 엔더맨은 잡기가 어렵겠다. 오씨. 다섯 방. 좀벌레. 몇 방인지 알겠죠? 좀벌레가 좀벌레 뭐. 한 방입니다. 스켈레톤 올라마다. 스켈레톤은 원래 세 방이에요. 슬라임 한 방. 거대한 슬라임. 차이가 많이 나요. 좀 가라고. 좀. 아우, 진짜 괜찮은 녀석들.
거미 몇 방일까요? 한 방, 한 방입니다. 좀비? 원래 네 방입니다. 자, 원래 네 방인데 피그 좀비. 역시 피그 좀비는 바로 오징어. 아기 오징어 나왔네. 이거는 아기 오징어고 어른 오징어 뭐지? 아기 오징어가 계속 나오지. 이게 원래 오징어인가? 아니, 어른 오징어 나왔다. 여기서 죽어라. 됐다. 자, 두 방입니다. 동굴거미. 한 방, 두 방. 마그마, 한 방. 더 해볼까? 오, 오. 아, 이제 가라, 이제 가라, 이제 가라. 자, 너희들 이제 갈 시간이다. 가라, 가라. 됐다. 아, 이거 언제까지 있을 거야? 됐다. 자, 아, 하겠지. 자, 이제 블레이즈. 몇 방? 한 방? 두 방? 세 방. 블레이즈는 세 방입니다. 가스트. 가스트는 몇 방인 거 전 모르고 있어요. 가스트는 두 방 정도 아닐까? 가스트는 5방 정도? 아, 거기서 봐, 가스트. 한 방. 에? 가스트가 두 방인가? 다시 해볼게요. 아, 좀 기다려봐. 한 방 때렸죠. 야, 진짜네. 가스트의 눈물을. 자, 좀 몰랐는데. 호박, 철. 자, 눈사람 몇 방인가? 여러분도 아워보고 싶죠? 근데 눈사람 두 방. 몰랐겠죠? 원래 제가 눈사람 잘 못 봤거든. 아, 얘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골렘은 단요 세 방, 다이아검. 왜냐면 골렘이 피가 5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재밌었다면 구독하기 많이 해주세요. 많이 해주세요. 많이 해주십시오. 빠빠이. 오늘 재미있었던 사람은 누구일까? 누구일까? 자, 그렇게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